들어와. 최저 좀 날라.
지와.
어디다?
우와, thank you.
네.
비비지 마 그러면 사진이 안 나와. 손 딱 들고.
아, 좋다. 세게 사와. 형아 사오라마.
아, 포크로 먹어야지.
맛있지?
동훈아, 쌈 하나씩 먹어. 쌈 해가지고 먹.
아니, 먹고 싶으면 먹어.
아유, 냅둬. 애들 괜찮아.
고기 다섯 개 좀 그만 먹, 그만 먹어.
뭐해?
오! 아, 아빠 하나만 줄게. 되나?
여보, 지, 지연이가 하게 해.
한 개.
옆에 거야, 너는 옆에
여기, 여기 있어, 있잖아. 안에.
아니?
뭐야 이게?
문어.
하나 우리 받아 먹으면 되겠다.
예.
가까이 가서 봐봐. 가까이 봐봐.
와. 지연이.
아, 차가워.
여기 앉아.
엄청 차가워. 엄청 차가워.
봐봐, 아빠 핸드폰 좀 찍자. 안 탔다. 이거 뭐 자전거.
와. 귀여워.
저 샘만 봐도 너들은 배가 안.
둘, 셋.
왜 찍어줄게 다시? 늘려봐. 오.
좋아.
저는 우리 고독숲교회가
불 좀 꺼도 될 것 같은데?
우리가 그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어른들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우리만 늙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인상을 모르는 게 아니야. 우리가 화를 내니까 싫은 거지.
전화. 맛있어? 응. 와봐 여기. Come.
공깃밥 하나만 주실래? 하나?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었습니다.
좀 더 놀자. 우리는 이제 이건 좀 해야 우리는 일, 일 썸대도 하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 우리가 그 고도를 들고 다니는
이제 여름 선교 준비 때문에 이제 레이 하마이카 티를 달고 삽니다.
먹어.
시간 많은데.
먹어요.
아니 예전에 장종태 목사님, 장종태 목사님이 저희 카페에서 일해.
엄청 재밌게.
엄청 많이. 우와.
어, 어, 그럼 먹어도 돼.
돈이 안 되니까 차 하나만 사면 돼.
교회는 만들어가지고 교인들이 되게 좋아요.
왜냐면 그게 건강을
여보가 리더십이랑 엄청 칭찬이 많았대요.
있다라고 믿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고백했습니다.
이거 다섯 개밖에 없어. 아니, 드셨나?
타와. 우와.
이렇게 생겼어. 음.
그냥 아빠 뭐 큰 거지?
여기도 있어, 여기 지연아. 이건 나 먹장어, 게장어 뭐예요 이게?
아니 이것도 아 게장어.
저렇게 저걸 먹나 봐.
괜찮다, 가볍게 그래도.
아, 픽처 찍은 것 같아, 엄마 아까.
응.
엄마 그냥 사진 찍은 것 같아, 아까. 그거 찍다. 아빠, 엄마 이거 왜 이렇게
안녕 해줘. 안녕 해줘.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봐봐, 지금 알겠어. 어, 알겠어. 이 아빠 봤어. 와, 봤어. 아, 아빠다, 아빠. 아빠 아빠다.
<laughs> 전야 얼굴 표정 따라해봐. 괜찮아, 저희가.
됐어?
엄마 그거 봐봐, 다음에. 좀 더 와.
세금으로 하는 건데 뭐 개인 세금으로 되겠어 이게?